여기서 나눌 때 반드시 일 차이 나게끔 하는 게 편합니다. 대입하기가. 그러면 가만 보면 십삼하고 십, 백사십삼 뭘까? 얘가 십이의 제곱인 거 아시는 분은 좀 쉽게 알 수 있지. 여기서 큰 개를 x로 두면 되는데 보통 나눌 때의 그 숫자를 x로 치죠. 즉 십이를 x로 치면요, 얘는 x 더하기 일의 십 제곱이고 이게 x의 제곱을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얘가 이 차니 얘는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둘 수 있죠. 이해됩니까? 자, 이게 고일 때 배우는 거고, 근데 이항 정리를 배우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. 왜냐? 자, 보세요. 이런 원리인데 이 상태에서 한번 보세요. 얘를 빵을 대입하는 게 아니고요. 이항 정리는 얘를 시그마 엔씨케이로 바꿔줍니다. 자, 시그마 뭐라고? 케이가 영부터 n까지. 근데 n이 몇입니까? 이거 십, 승이가 십, 열 번까지. 이해돼요? 그럼 어떻게 돼? 어, 십 씨 영, 십 씨 일에 간 걸 줄인 거니까 시그마가 십 씨 K, 맞지? 일 더하기 x 꼴이니까 어, x의 k승이죠. 이해됩니까? 그럼 가만히 보면 이게 x제곱을 묶어주는 게 다 몫으로 하고, 그럼 얘는 잘 봐. 정리해보면 알겠지만 십 씨 일 영 일 x 이엑스의 제곱 삼 엑스 세제곱이 되니 요 뒤에는 되다 뭐라고? x제곱을 품고 있죠. 이해되면 얘가 되는 걸 알고 있다면 얘가 뭐라고? x제곱을 인수로 가지는 걸 알고 있으면 요 앞에 두 개만 계산하면 돼. 그게 이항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보통 앞에 앉는 게 한 두 개 또는 세 개입니다. 얘는 왜냐면 x제곱 묶어주면 전체 나머지가 십 씨 이, 십 씨 삼의 엑스 일, 십 씨 십은 x의 팔 되겠죠. 이게 q가 되는 거죠. 맞죠? 이게 q야. 그리고 얘가 뭐라고? 일 차 맞죠? 상수 말되죠. 그래서 이 차니까 두 개. 얘가 삼 차 쓰면 세 개 남겠죠. 얘가 R이라고. 그래서 이게 R이야. 그럼 얘가 에이엑스죠. 얘가 지금 B죠. 상수. 말돼. 결국 에이엑스 더하기 B에서 A가 뭐라고? 십 씨 일이고 B가 십 씨 영입니다. 납득됩니까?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한다고? 원래 빵 넣으면 되게 기분 좋겠죠. 근데 우리는 뭐라고? 이렇게 한 이유가 요 x가 십이니 대입하면 이 식 진짜로 원래 뜻은 십 씨 일에다가 십 씨 영과 십 씨 일에다가 이 x가 십이죠. 이렇게 하면 나오는 숫자를 가지고 옵니다. 그럼 십 씨 영은 일이고 십 씨 일은 십이죠. 십이가 되죠. 얘가 뭐라 그래서 백이십일 되죠. 납득됩니까? 이렇게 하면 이항정리를 이용해서.